이제 버섯 시즌이 들어오니까 여기 영지가 보이네. 큰 것들은 작년 거고 하얀 테두리를 두르고 있는 것은 올해 겁니다. 이런 것들은 올해 것이고, 이렇게 약간 붉은색 나고 검은색 나는 것은 작년 겁니다. 영지 시즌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영지가 저 손보다 더 큽니다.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오르고 있네. 자, 여기도 보면 영지입니다. 영지가 이렇게 이제 쫙 오르는데 아직 크고 있는 관계상 강패가 며칠 있다가 한 보름 정도 있다가 와서 채취해야 되겠다. 이야, 영지 크다. 이건 엄청 클 것 같습니다. 비단 그물버섯들이 이렇게 빵처럼 잘 크고 있네요. 여기도 엄청 큰 비단 그물버섯입니다. 이야, 딱 크다. 와, 딱 크다. 껄껄이 껄껄아. 이놈 하나 먹으면 배가 터지겠네. 껄껄아, 잘 있거라. 껄껄. 껄껄이 그물버섯입니다. 자, 이쁩니다. 이뻐요. 집이 초가상가 집이 한 채 있는 것 같네. 이것도 식용버섯인데 저가 안 먹어봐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줄기가 맛있다고 하고 줄기만 가져간 사람도 있습니다. 껄껄이 그물버섯 만날까요, 안 만날까요? 강패는 알라고 하지 않습니다. 잘 있거라, 껄껄아. 아따, 이쁘다. 이쁜 달걀버섯이 강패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네. <clears throat> 요 위에도 여기도 이쁜 달걀버섯이 있습니다. 이것은 옛날에 네로 황제가 이걸 가져오면 뭐 황금하고 바꿨다는데 사실인지 거짓말인지 그때 안 살아가지고 모릅니다. 이거 채취해가지고 참기름에 살짝 볶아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달걀버섯, 달걀버섯입니다.
야따, 이놈이 더 이쁘게 생겼네. 이 버섯이 이쁘게 초가지처럼 집이 한 채가 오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암회색 광대버섯입니다. 독버섯입니다. 여기도 다 자란 암회색 광대버섯이 먹음직스러운 마귀 삼형제가 있네. 이것은 마귀 광대버섯입니다. 독버섯입니다. 요거 먹었다가는 황천길도 갈 수가 있습니다. 마귀 삼형제가 강패를 불고 있네. 삼이 이렇게 천낭성처럼 서 있으면 얼마 좋을까. 아따, 실한 어미 천낭성오고 여기가 새끼들입니다. 이런 것을 오늘 만날지 안 만날지 강패가 열심히 싸다녀 봐야 되겠습니다. 어린 삼이 보이네요. 갖고 오고 오행이 하나 있네. 여기도 어린 각구가 하나 있네. 내두는 찾겠다마는 그냥 놓고 갑니다. 상구심이 하나가 있는데 조금만 할 것 같아요. 놓고 가야 되겠다. 여기 사구가 하나 있는데 안전 사구체를 이루지 못하고 있네. 딸도 없고. 아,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네. 그냥 내년쯤 되게 되면 딸을 필 것 같으니까 내두도 하긴 안 해야 되겠다. 그냥 놔두고 갑니다. 아이, 붉은딸 한번 보러 왔더니 그것도 쉽지는 않네. 이야, 멋진 사구삼이 하나 있습니다. 입장도 좋고 딸도 엄청 이쁘게 강패가 뽀뽀하고 싶네. 딸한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우리 신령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신령님 고맙습니다. 아, 강패가 멋지게 또 채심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옛날에 이렇게 다 숲가꾸기 한 오 년 전에 했던 곳, 제가 올봄에 한번 와봤더니 삼을 여기서 봤습니다. 근데 그 옆에 십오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이렇게 사구삼이 하나 있네요. 자삼은 안 보이고, 자삼을 찾아보자. 자삼은 안 보이고 그냥 신봤답니다. 아이고 고마워라. 고맙습니다. 기분이 짱이네. 산행 한 시간 만에 이렇게 바쁘니까 더 기분이 더 좋습니다. 삼시 딸은 따서 이게 지금 딸이 이쪽에 한 개짜리가 있고 두 개짜리가 있는데 하나 둘 셋 인데 두 개짜리가 다섯 개고 한 개짜리가 세 개네. 열매가 두 개 정도 돼야지만 발화가 됩니다. 한 개짜리는 발화가 안 되는 겁니다. 좋은 자리에다가 심어줘야 되겠다. 이런 곳에다가 이 두 개짜리 한 개씩 딱 넣고 흙으로 이렇게 덮어줍니다. 자생하기 딱 좋은 곳만 이렇게 심고, 자, 이렇게 딸을 또 심고 이제 채심을 해 보겠습니다. 멋지게 채심을 해보자. 이야, 비비 미가 여기 있다. 산미가 보이기 시작하고, 강패가 제일 궁금한 게 내두입니다. 내두. 아따, 흙 좋다. 어이구. 오늘 강패 혼자 산행을 와가지고 쉽게, 야, 야생삼은 그냥 이렇게 쉽게 채취가 됩니다. 여기 뭐 유메 요렇게 하나가 있는데 삼이 좀 어리네. 어려 어려. 야, 십 년 조금 넘은 것 같는데 그냥 묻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정말 삼은 이쁜 삼인데, 에이, 아깝다 아까워. 그냥 강표 이렇게 묶고 갑니다. 자, 이렇게 안결 무글하게 딱 해놓고 이제 갈랍니다.
요렇게 이제 놓고 갑니다. 강패가 잘 살고 있어라. 삼을 보니까 한참 저 성장기니까 한 오 년 후에 오면 뭐 십오 년 이상 훨씬 됐고 삼도 엄청 클 것 같습니다. 이게 토질이 좋아가지고 강패가 그냥 놓고 갑니다. 여기는 강패 혼자 다니니까 이렇게 놓고 다니는 겁니다. 비가 지금 오고 있네. 비가 오고 있습니다. 강패가요, 저기를 또 넘어가야 되는데, 아따, 미쳤다. 오메, 여기를 내려올까 말까 하다가 내려왔더니요, 삼어놓고 비 오니까 이제 잠시 후 또 예, 물에 빠진 생쥐가 되겠다. 빨리 철수해야 되겠다. 에 참나. 삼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요 이거? 삼구삼입니다. 삼구삼. 어린 것이 하나가 있어서 강패가 놓고 갑니다. 비는 오고 빨리 철수를 해야 되는데요. 자, 하여튼 빨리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바늘 그, 예. 그 내가 뛴 거예요, 다. 어이, 오늘 이십 명 먹어야 되는데 웃기더라. 잘 줄 거 없다.
이십 명, 그 사십 명도
아, 오늘 그 상가집 갔다가 이십 명 먹어야 돼.
상가집 뭐 많이 안 와요.
오늘 그 강패 어제 잡은 민어, 오늘 저기 아는 우리 횟집 형님 댁에 와가지고 사장님 댁에 와가지고 회 뜨네. 자, 사장님이 떠주니까 우리가 맛있게 먹습니다. 여섯 마리 뜨고 있네요. 여섯 마리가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저도 가지면 딸모가 하나, 해신탕. 해신탕이 뭔 말이야?
<laughs> 아따, 이건 크다. 그놈 한 사 킬로그램 되겠네. 민어를 이렇게 뜨고 있네요.
차 가지고 오시면
아이고, 어, 나는 숙취요.
음, 수치 먹겠어?
난 배터리가 빵빵해서 안 친 줄 알았지. 아이, 그러면 땡 잡았지.
수치요.
숙취요?
암치 같으면 살이 많이 안 나온디 수치
아, 그런 거예요? 나는 모르니까. <laughs>
알배 알이 전부 차지해 보니까 그래서 제가.
아, 그럼 나는 또 빵빵해서. 그러면 이거 저 큰 놈을 우리 한 살을 있다 우리 집 줘야 되겠네. 우리 <laughs> 우리 애들 먹으라고.
삶아 삶아서 네, 이렇게 해서 드릴게요.
맛나게 생겼네. 싱싱하네. 회를 떠놓으니까 엄청 많네. 강패는 이렇게 민어 잡아가지고 회까지 떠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맛나게 먹게 해줍니다. 나중에 강패는 최고 복 받을 겁니다. 오늘 민어 실컷 먹겠다. 빙장을 잘해가지고 민어가 진짜 쫄깃쫄깃하네. 회가 살에서 윤기가 반들반들 납니다. 맛나게 회를 뜨고 있네 지금. 민어가 이렇게 많이 쌓여 있습니다. 회 까놓은 게.
그 뒤에다 내놔야 포장할게.
이건 다 민어 불회입니다. 불회. 껌입니다. 껌.
사십이다.
이렇게 잔뜩 많이 떴네 회를. 오늘 일곱 사락 떴네요.
아, 형님,
고맙습니다.
같이.
자, 오늘 민어 지리탕은 삼록 끓게 끓였네요. 그리고 회도 이렇게 맛나게 지금 먹고 있습니다.
그 우리는 방송 우리는 방송 안.
예, 예. 건배. 아이고, 좋습니다.
자, 자 유튜브 나오니까 다 한번 봐요.
예, 예, 예.
야, 저기도 한번 딱 유튜브.
자, 그, 건배, 건배. 아, 예,
젊은 청춘.
민어 껍질, 민어 껍질 넣고.
아, 예.
이거, 이거 다 봐야 돼 이거. <laughs>
<laughs>
티비에 나오는 거야 티비.
자, 유튜브에 나옵니다.
자,
예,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예.
잘해드릴게요.